퀴즈는 오케스트라와 관련된
오늘 또 프로그램이 있어서 재빨리 다과를 사러 가야 합니다. 굉장히 정신없는 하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 사진 찍어야 되는구나.
이제 정장 찍어 치는 게 한 번도 없어서.
네.
왜냐면 여기 그 원래 있던 책상이 없길래
그니까 그 책상을 찾아봐야겠다.
어디 갔을까요?
오늘 간담회 해요. 평가회. 평가회라는 말이 맞겠죠? 간담회보다? 네, 오늘은 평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드릴게요.
아, 제가 살게요. 이런 거 화면에 나와야 돼요. 잘.
아, 그래요? 네. 오, 딱 좋은 것 같아요.
들과 함께 발표회를 즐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려 하였으나 찍어요?
네. 입장해 주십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입장해 주십니다 하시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위치 잡아주세요. 위치 돼요? 여기 맞아요?
네, 거기 맞아요. 표시 잠시만요. 제가 약간 불쌍하게 김밥을 먹고 있는 모습을 찍어주실 수 있습니까?
오늘 인간 강선우 4화인가요?
아니요, 오늘은 브이로그.
지금 먹고 있는 게 뭐죠? <laughs> 왜 웃죠?
참치김밥이요.
참치김밥. 맛있나요?
맛있습니다.
어...
네, 오늘 행사가 진행될 장소입니다. 이쪽에서 공연이 진행되고 이쪽에서 사회. 이 컴퓨터를 치워야 돼요. 그래서 지금 할 게 많습니다. 따란. 사진 찍겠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손 흔드는 거죠?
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다시 찍어야겠다.
아, 여기서 한 번만 더 해야 된다.
<laughs> 내가 말해서.
화이팅이었어.
아, 된 거예요?
네네네.
아, 알아서 편집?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따가 여기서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기를 진행할 거여서 이렇게 노트북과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네, 이렇게 모니터, on 테이블, 오케스트라 연주, 저희가 서 있을 곳입니다. 이따가 여기서 촬영한 내용을 바탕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네, 아마 그거 가능한데 맞추셨어요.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다면 은 무엇일까요?
붉은 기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감사송년 행사의 진행을 맡은 강선우. 와! 네, 본격적인 행사 진행에 앞서서요. 금일 진행되는 일정에 대해서 간략히 행사 중간중간에 넣어주시고 나뭇가지를 꽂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약간 굳는 시간을
방문해 주시지는 못했는데요. 저희가 추후에 별도로
소리 들리시는지 확인할 수 있으신 분?
다 뒤에다 놓을까?
목걸이 갖고 올까요?
네, 들어오라고.
저는 오늘 송년 발표회를 맡았습니다.
친구야. 전화번호 불러주세요.
제가 하고 있냐면요. 네, 컴퓨터로 댓글 확인, 여기로 댓글 확인할 거고요. 이거는 중앙 모니터입니다. 네, 요거는 제가 쓰는 메인 컴퓨터고요. 네, 저기 카메라맨 1, 가운데 카메라맨 2, 저 끝에 카메라맨 3, 그리고 요 화면으로 온라인 비대면과 대면으로 동시에 진행되는 페이지입니다.
어제 거랑 같은 모니터긴 해요. 아이폰은 서플리로
안녕. 이분이 담당자신데요. 지금 정신을 잘 못 차리고 계세요. 네, 3년간의 결실입니다. 네, 꿈꾸는 오케스트라라고 네, 3년 동안 저희가 진행한 사업의 마무리가 현재는 행사 20분 전입니다. 지금 10분 전에, 5분 전에 마이크 킬까요?
네네, 지금 리허설 한다 그래서 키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자, 리허설 하고 나서 5분 뒤에 마이크 키도록 하겠습니다. 송년 행사를 앞두고 있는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너무 아무 생각이 안 드네요. 네, 올해는 코로나19로 비대면으로 레슨을 하는 시간이 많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진 속에서 친구들 위해서 박수! 너무 오래 고생했어요. 고 합니다. 모두 박수로 첼로 공연 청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나중에 눈물 흘릴 거다, 이 녀석들.
공정하지 않다고 아, 그래요? 논란이 있어서 다 모인 자리.
저희는
도대체 자기 이름
저희는 지금 뭘 하러 왔죠?
종무식 때 진행할 마니또를 뽑으러 왔습니다.
뽑은 사람만 변경할 수 있어.
네.
네.
똥물도
저희 종무식이 언제일까요?
31일이요.
종무식 41일까지.
와, 31일 2시에 종무식 했으면 좋겠다.
아니 섞거나 많아야 내가 다 섞었어.
와, 2시에 했으면 좋겠다.
종무식 2시에 했으면 좋겠다. 선택!
아, 관장님이 종무식 몇 시 하실지 발표해 주실 거예요.
와,
관장님 종무식 몇 시 할지 발표해 달래요. 강선우 선생님이.
욕심쟁이시네요.
말일래? 네. 아, 떨려. 2시.
와,
아, 종무식하고.
아니 초당 몇 개인지 알아요? 270개 아니에요?
이른 시간.
82. 270개가 제 거 마지막에 그 졸업식 나갈 거고.
<laughs> 핫팩 나눔 행사 중입니다. 나의 관심과 인사로 누군가의 하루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따뜻한 하루 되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나눠드리고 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제가 찍어놓고, 네. <laughs> 뭐지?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앉아 있어도 돼요? 제가 요즘에 막 검색을 해보면 사회복지사 약간 안 좋은 얘기만 되게 많이 하는 그런 게 있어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요거는 이제 인생화라 그래서 본인의 인생에서 기억에 남았던 중요한
기관 소개.
원래 그러면 일단은 처음
네, 저희는 오늘 며칠이죠?
12월 31일이요.
네, 12월 31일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현재 롤링페이퍼 이렇게 쓰고 있어요. 롤링페이퍼. 네, 고등학교 이후에 처음 써봅니다. 네, 12월 31일이지만 크게 별다른 느낌은 없고 일단 제 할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 네, 전화를